씨피비씨 사복음서 통독 루카복음 제백사십 화 예수님의 권한을 문제 삼다. 성전 정화 사건 이후 예루살렘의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제거할 기회를 호시탐탐 노렸습니다.
스승님, 보십시오. 수석 사제들과 율법 학자들이 원로들까지 대동하고 옵니다. 분위기가 심상치 않습니다.
백성 앞에서 스승님을 곤경에 빠뜨리려 할 것입니다.
예수! 당신이 무슨 권한으로 이런 일을 하는지, 또 당신에게 그러한 권한을 준 이가 누구인지 말해보시오.
당신이 성전 안에서 물건을 파는 이들을 쫓아내고 스스로 왕처럼 행동하는 그 모든 권위의 근원을 밝히시오.
지도자들은 예수님께서 하느님에게서 받았다고 대답하면 신성모독으로, 사람에게서 받았다고 대답하면 권위가 없다고 공격할 심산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의도를 꿰뚫어 보셨습니다.
나도 너희에게 한 가지 물을 터이니 대답해 보아라. 요한의 세례가 하늘에서 온 것이냐 아니면 사람에게서 온 것이냐?
질문이 교묘합니다. 요한의 권위를 거론하시다니.
스승님께서 오히려 그들에게 피할 수 없는 질문을 던지셨습니다.
지도자들은 난처한 질문 앞에 멈추어 서서 자신들끼리 비밀스럽게 의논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의 대화는 백성의 눈치를 보는 비겁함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하늘에서 왔다 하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않았느냐 하고 말할 것이요.
그렇다고 사람에게서 왔다 하면 안 돼요. 온 백성이 요한을 예언자로 확신하고 있지 않소. 그들이 우리에게 돌을 던져 죽일 것이오.
결국 답은 하나뿐이요.
우리는 요한의 세례가 어디에서 왔는지 모른다고 대답하겠소.
그렇다면 나도 무슨 권한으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말하지 않겠다.
스승님의 지혜 앞에 그들은 속수무책입니다. 스스로 자신들의 입지를 무너뜨렸습니다.
그들의 비겁함이 진리를 스스로 외면하게 만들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간교한 질문에 대답하지 않으심으로써 그들의 권위가 스스로의 위선 때문에 무너졌음을 드러내셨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은 다시 한번 백성 앞에서 무력해지고 말았습니다.
씨피비씨 사복음서 통독 루카복음 제백사십 화 예수님의 권한을 문제 삼다였습니다.